중동 호흡기 증후군 메르스로 인해 도내 경제가 멈춰섰습니다. 관광객들로 붐벼야 할 도내 주요 관광지는 한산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특히 양양국제공항을 통해 강원도로 입국하려던 300여 명의 중국 관광객이 최근 예약을 취소하는 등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.
내국인은 한 50%가 감소됐고 외국인 같은 경우는 80%가 취소 상태고 이게 다음 주가 제일 고비라는데 다음 주까지 어떻게 버텨야 될지 그게 제일 고민거리죠.
월요일이면 항상 붐비던 대학병원에는 외래 환자가 30% 이상 줄었습니다. 메르스 환자 발생병원이 공개되고 각종 SNS를 통해 과장된 괴담이 돌면서 외래 환자들이 아파도 웬만해서는 병원을 찾지 않는 것입니다.
이로 인하여 그 병의 치료 시기를 놓쳐서 병이 악화되는 그러한 일이 생기지 않을까 우려되고 있습니다. 저희 병원을 비롯한 강원도에는 아직 메르스 환자가 유입되지 않았습니다. 안심하고 내원하셔서 치료받으셔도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.
한편 강원도는 총 25명이 의심 환자로 관리되고 있으며 현재까지 확진 판정을 받은 환자가 없는 만큼 지나친 공포심은 자제할 것을 당부했습니다. 강원도민일보 안병용입니다.